프린세스 커넥트 리다이브 이상형 월드컵? 미친 64강도 있네. 캐릭터가 그렇게 많아? 아, 밥 뭐 먹지? 프레시가도? 뭐야 이거 시작부터 왜 남자 새끼가 나와? 레이 이뻐. 아, 나는 하츠네 별로 안 좋아하지만 해동 황제. 남자 아니냐? 근데 왜 황제야? 아, 캬루. 유키 쿠루미. 아, 둘 다 별론데. 크리스티나 무이미. 크리스티나. 이오 미사키. 모니카 요리. 모니카. 토모 쿄카. 토모. 히오리 쿠카. 쿠카. 아, 쿠카 왜 이렇게 뭐냐 이거? 이거 스킨이냐? 의상 좆됐는데? 어우, 저거 쇠사슬 뭔데? 미미 루카. 미미. 너무 아줌마 같다 쟤. 타마키 아메스. 타마키. 타마키가 은근히 귀엽더라고. 유카리 니논. 니논. 유이린. 유이. 카오리 아야네. 카오리. 미츠키 스즈메. 미츠키. 페코린느 엔. 얘는 뭐하는 캐릭이지? 페코린느, 수영복 페코린느 이쁘네. 마오 미사토. 마오. 안나 치카. 치카. 시즈루 아카리. 시즈루. 사렌 추무기. 사렌. 아키노. 아리사 미우유. 아리사. 얘가 이제 곧 나오는 고스캐리인가? 얘 존나 이쁘던데. 키즈나. 시치타. 시오리 vs 시노부. 시오리. 에리코 나나카. 에리코. 니노. 노조미.
아, 준. 이리야 vs 코코로 잠깐. 근데 코코로 사진이 별로다. 수영복 코코로는 너무 씹해도 같아. 이리야. 아, 노조미, 쿠카, 헤코린느, 이오, 카루, 에리코, 타마키, <coughs> 레이, 지타. 저통보 고르냐? 맞습니다. 마코토, 사렌, 시즈루, 시오리, 아리사. 아, 이리야, 크리스티나, 에리코, 카루, 사렌. 아, 어렵네. 아, 이게 타마키가 좀 더 귀엽긴 한데. 솔직히 이리야 같은 스타일은 좀 너무 같이 다니기 피곤하고 좀 질릴 듯, 인정? 솔직히 타마키가 좀 더 상큼하고 귀엽게 생기긴 했어. 쿠카 vs 마코토. 아, 약간 좀 야생성이 살아있는 상 여자 스타일이냐, 아니면은 약간 좀 정신이 이상한, 좀 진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머리가 좀 어디 안 좋아, 다쳐가지고, 막 이제, 상태 안 좋으네. 해달라는 거 다 해줄 것 같으네. 아, 우리 몸매는 거의 비슷하네. 박빙이네. 아, 근데 뭔가 마코토가 좀 더 성숙해. 성숙미가 있어. 지타 vs 레이. 아, 어떻게 둘 다 약간 몸매가 다 비슷한 애들끼리 걸리냐? 음, 지타가 좀 더 귀여운걸? 페코린 vs 아리사. 아리사가 존나 이쁘다. 진짜 거의 벨붕급 외모인데? 혼자 압도적인데? 크리스티나. 사렌 <coughs> vs 아리사. <coughs> 약간, 아, 둘 다 스타일이 좀 다른데, 사렌은 뭔가 좀, 계속 잔소리하고 좀, 좀, 그러니까 조금 까탈스럽게 굴어도 나를 되게 잘 챙겨줄 것 같은 스타일에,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좀 선도부장 스타일? 선도부 스타일에 약간 좀 듬직한 그런 누나 스타일이고요. 아리사는 뭔가 좀 포근한 누나 스타일? 진짜 약간 응석 부려도 될 것 같고, 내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줄 것 같고, 진짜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하, 진짜 이게 좀 고민되네. 약간 좀 이제 나를, 그러니까 아리사는 뭔가 내가 잘못을 하면은 날 보듬어 줄 것 같고, 사렌은 내가 잘못을 하면 약간 좀, 혼내줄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인데, 아, 참. 둘 다 좋은데. 아무래도 근데 몸매가 아리사가 좀 더, 좀 여성미가 있긴 하네요. 예. 거기다가 엘프 궁수 가산점 주고, 아, 아, 타마키 vs 치타. 솔직히 나는 단발이 이쁜 여자가 좋은데 둘 다 단발이 이쁘네. 어? 지타는 약간 좀 되게 좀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좀 뭔가 좀 귀엽게 생긴 것 같고, 타마키는 뭔가 되게 되게 가지고 싶어. 키우고 싶어. <coughs> 타마키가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네 일러스트가 너무 괜찮은데, 타마키? 마코토 vs 에리코. 마코토는 약간 털털하고 좀 이제 상여자 스타일이라면 되게, 그리고 약간 야생성이 살아있는? 그러면서 또 은근히 약간 좀 부끄러워할 것 같아. 뭔가 야한 얘기 나오고 그러면은. 그리고 이제 에리코는 약간 좀 뭔가 좀 집착이 있다고 해야 되나? 어? 뭔가 눈빛부터가 얀데레 같아. 아, 내가 다른 여자 만나면은, 어? 막 다른 여자 도끼로 막, 어? 찢어 죽이러 갈 것 같아. 어? 그 여자. 어? 근데 난 이런 얀데레 스타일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 오히려 나는 좀 마코토랑 연애를 하면은, 에리코랑 연애를 하면은 좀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 어? 내 하고 싶은 것도 약간 너무 무서워서 잘 못하고 눈치 보이고, 마코토는 근데 오히려 뭔가 얘랑 연애하면 얘 존나 수줍어할 것 같아. 어? 딱 보면 스타일이 막 얼굴 붉히면서 막 데이트하면은, 어? 아, 어렵네. 하루 vs 크리스티나. 아, 둘 다 좋은데. 크리스티나가 딱 내 이상형에 부합하는 인재거든, 인재상이거든. 딱 그 매도해주는 스타일에 몸매 좋고 이쁜 누나 스타일. 그리고 캬루는 약간 좀 층층거리는 딱 진짜 그냥 나랑 동갑 스타일? 되게 좀 캬루랑 연애하면은 되게 좀 좋을 것 같아. 좀 밀당 오질 것 같아.
하나 단점은 근데 캬루는 좀 돈을 밝혀서 약간 좀 내가 좀 속물이라. 근데 확실히 좀 귀여운 거는 캬루긴 한데, 그리고 크리스티나는 뭔가 좀 촌티나. 좀 너무 아줌마 같아. 의상이 좀. 솔직히 캬루가 낫다. 타마키 vs 아리사. 진짜 고민되네. 타마키는 좀 뭔가 순수하고 그런 좀 뭔가 얘가 순수해 보여서 약간 내가 약간 좀 리드를 해줘야 될 것 같고, 약간 응석 부리는 것도 봐주고. 아리사는 내가 응석을 부리면 봐줄 것 같은 스타일인데, 나 솔직히 나 진짜 딱 이런 스타일이 너무 좋은데, 아리사 같은 스타일이 너무 이쁘다, 아리사. 아리사 언제 나오냐, 뽑고 싶다. 카루 마코토, 카루. 아리사가 너무 이쁘다. 뭐 페코린느가 1등이야.
풀딱꼰대 골든그라이너님이 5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다음 픽업 아리사인데 이분 얼마 쓰실지 기대됨. 흐흐.
와, 타마키 인기 많네. 타마키 7등이. 타마키가 진짜 괜찮아. 약간 <clears throat> 타마키가 2성 힐러는 존나 별론데 3성 힐러부터 포텐 존나 터지거든. 존나 귀염상이야. 존나 호감이야, 호감상.